네, 안녕하세요. 사월 사일 시황 어, 브리핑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이틀 전에 번개 모양이 나오면 이제 어, 관망을 하시거나 숏을 잡지 말라고 했는데 어, 정확히 어, 번개 모양이 나온 모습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이 꼬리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꼬리 달고 이렇게 쭉 올라가 줬습니다. 정확히 어, 번개 모양으로 올라간 모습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빠질 경우에 여기서 숏을 잡으라고 했는데 어, 어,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고 번개 모양으로 올라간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것도 어, 많은 고민을 하실 텐데 이 자리도 어렵지 않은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리도 어렵지 않은 자리라고 보면 되는데 <clears throat> 어, 이평선이, 어, 이, 이게 이 초록 색깔이 이백일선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이십 일, 오십 일, 백 일, 이백 일인데 어, 이십 일, 오십 일, 백 일은 모여 있는데 이백 일만 따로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항상 저희가 이평선을 이 네 개를, 어, 혹은 칠 일선까지 다섯 개를 깔아놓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멋으로 설치해 놓은 게 아니라 이제 이 네 개를, 어, 모아놓은 게 이 이평선이 모일 경우에 위든 아래든 강하게 빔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 개의 빔이 모였다는 것은 이 이백일선을 만나러 갈 확률이 높아요. 근데 이 얘네 네 개가 어쨌든 무조건 모일 건데 이게 얘가 위로 가서 모이든 얘네가 아래로 가서 모이든 위든 아래든 강하게 쏠 것이다. 어, 이 말을 하고 싶은데, 근데 지금 들으시는, 어, 시청자분들께서 아, 그래서 숏이야 롱이야 헷갈리게 하지 말고 말해 하실 텐데, 굳이 그렇게 예측 매매를 하면, 어, 예측 매매를 해도 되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는 지금 완전 쭉 내려가고 강하게 거래량이 실린 하락에서는 예측 매매를 하지 마시고 이백일선이, 어, 위든 아래든 강하게 모이러 갈 텐데 그러면 그에 맞는 포지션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 이것도 이해가 혹시나 안 되시면 그냥 제가, 어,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서 쭉 올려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지지해 줄 경우에는 저는 롱을 한번 잡아볼 예정입니다. 왜냐면, 어, 손절가도, 어, 이 밑에서 잡으면 되니까 확실하고, 이게 강하게 하락, 거래량이 실리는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반등을 주고 버티다가 쭉 내려간다? 이런 확률은, 이런 확률은 적다는 거예요. 이런 확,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지만 저희는 결국에는 확률 싸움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적은 확률에는, 어, 베팅을 하지 않고 높은 확률에 베팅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거래량이 실린 하락에도 불구하고 반등이 쭉 나왔을 때 바로 롱을 잡진 않아요. 다시 꼬리 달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근데 반등이 쭉 나오는데 시간봉으로 뚝 뚝 뚝 뚝 뚝 뚝 버텨준다? 그러면 저는 롱을 잡겠다 이거예요. 손절가는 물론 여기나 혹은 강하게 어 좀 손절을 하실 거면 한 이 정도만 잡으면 되겠죠. 여기 손절은 확실한 거고 여기는 잠깐 페이크 줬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저는 어, 여기쯤에서 그냥 바로 손절할 예정입니다. 혹시나 내려갈 경우에는 이거는 어, 뭐 이 정도에서 끝나지 않고 완전 쭉 내릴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아직 어, 숏이 확률로 하면 숏이 한 육십오 퍼센트, 어, 롱 삼십오 퍼센트로 보기 때문에, 근데 그거 또 숏을 육십오 퍼센트 본다고 여기서 숏을 예측 매매를 해서 여기서 숏을 딱 잡지 마시고 그냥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만 가다가 쭉 떨어진다? 그러면 이때쯤에 숏 잡으면 되는 거예요. 이때쯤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올라간다. 그런 다음에 시간으로 딱딱딱딱딱 버틴다. 그럼 이때 롱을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예측 매매보다는 어, 이평선이 모였을 때 그 향하는 방향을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설명만 길고 별 내용이 없었는데 잘 이해하셨는지 모르겠네요.